안녕하십니까. 덴탈빈 연자 장원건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가 씨알에 대해서, 중심위에 대해서 어, 실제적으로 어떻게 환자의 임상에서 우리가 적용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을 실제 환자를 놓고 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길지는 않겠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 환자를 볼 때 씨알을 어떤 식으로, 어떻게 문제가 있어서 어떤 식으로 적용해야 되고 치료 계획을 세울 때 왜 이 부분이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함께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실제로 임상을 하다 보면 씨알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대부분의 환자에서는 주어진 환자가 안정돼 있는, 환자가 적응돼 있는 혹은 그런 이제 교합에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보철이나 수복 치료나 뭐 다양한 치료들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환자를 많이 보다 보면 볼수록요, 해결되지 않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어, 어떤 환자들은 똑같이 크라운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치료가 잘 끝나고 만족스럽고 그런 환자가 있는가 하면, 어떤 환자들은 아무리 정성껏 치료하고 반복적으로 치료를 해도 뭔가 환자가 계속 불편한다거나 아니면 통증이 남아있다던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잘 해결되지 않는 경우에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어, 도대체 무엇이 원인인지를 우리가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환자들을 여러분들이 가만 보시면 대부분이 중심위에서의 문제가 어, 해결되지 않아서, 그러니까 즉 중심위와 최대 감압위와의 차이가 문제를 원, 문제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의외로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심위를 통해서 모든 환자를 뭐 치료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환자를 치료할 때, 아, 중심위가 진짜 이 환자에서 어, 우리가 씨알과 엠아이가 차이가 없도록 정말 치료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차이가 있지만 그것을 허용하면서 치료를 해야 될지, 이제 그런 것들을 치료 계획을 세우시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하시면 치료 후에 어떤 예후나 어, 환자가 갖고 있는 어떤 불편감을 우리가 이해하고 설명하고 어떤 협조를 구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실제적으로 몇 환자들을 놓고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씨알은 왜 그리고 언제 필요하냐? 어, 제가 씨알 중심위에 대한 강의를 어, 했을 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씨알이라는 위치가 보철적으로 보철과 의사에게 어, 보철 치료를 할 때 왜 역사적으로 반복해서 계속 그 위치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 위치를 찾으려고 했느냐? 그것은 보철 치료를 할 때 편리함 때문입니다. 어, 우리가 여러 가지 보철 치료를 할 때요. 예를 들어서 싱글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뭐, 뭐 그렇지 않지만 전악 수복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전체적인 어떤 치료가 필요하다든지 아니면 총의치를 한다든지 하는 좀 다수의 보철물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 어, 우리가 환자의 임시수복물을 했을 때와 그리고 임시수복물을 환자가 잘 적응하고 있는지, 또 그렇게 잘 적응되어 있다면 그 상태 그대로 우리가 최종 보철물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 임시치아를 만들었을 때의 위치와 최종 보철물을 만들었을 때의 위치가 만약에 서로 다르다면 아무리 임시치아에서 환자가 안정되고 좋은 상태로 치-, 어, 잘 적응하고 음식을 잘 드셨을지라도 최종 보철물이 만들어졌을 때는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진단을 할 때부터 진단용 wax-up을 하고 임시수복물을 하고 임시수복물을 환자가 잘 써보고, 어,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평가를 하고, 그리고 그것이 잘 적응되고 기능적으로 심미적으로 만족된 상태라면 그것을 그 상태 그대로 최종 수복물로 옮겨야 될 때 반복적으로 우리가 치아, 환자가 맞물리는 치아의 위치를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싱글 크라운을 할 때는 다른 치아들이 다 있기 때문에 우리가 환자가 편하게 무는 위치를 찾으면 되지만, 전악 수복을 한다든지 일이 커지는 경우에는, 어, 술자가 계속 그 위치를 찾아줘야 되는데, 그럴 때, 그럴 때 우리가 씨알이라는 위치를 여러분들이 가이드를 해서 그 일정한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계속 치료를 한다면 항상 반복되는 위치로 가기 때문에 치료가 편리하다는 거죠.